안녕하세요. 스위차 사기사 이이삼입니다. 오늘은 기아 뉴 소렌토와 이륜의 2.0 트렌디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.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카톡이 남아있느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. 기아 뉴스렌토 r 이고요 2014년식 2014년 7월 경유 오토 검정에 1 0만5천0로입니다 일결에 2천0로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대각선 방향이고요. 후측면, 전면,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. 엔진룸 자 운전도 좋으서 깨끗하고요. 자 보시면 내비게이션 스타트 버튼 나와있고요. 자, 키로수가1 0만5천키로구고요 조수석 방향. 자, 운전석 방향 전동 시트 들어 있고요. 블랙박스 2 채널 뒷좌석 캔들. 자, 여기 보시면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가 들어가 있는데요. 어라운드 뷰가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 보시면 어라운드 뷰 되어 있고요. 자, 뒷좌석 열선 시트, 차체 자세 제어 장치, 핸들 열선, 스타트 버튼. 자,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. 풀옵션 차량입니다. 자 이렇게서 해 기아 뉴 소렌토와 이륜의 2.0 트렌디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안전무사고 차량 파스선 내비 어라운드뷰 들어가 있습니다. 자 스위처 싸기사 이사는 100% 신매물 판매와 성리로 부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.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.스위처사기사기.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자 한번 매진이니 끝까지 가겠습니다. 비대면 영상통화, 탁송 가능하고요. 전액 하이브 차량 매입, 저시용제 하이브리스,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. 365일 연중 무휴고요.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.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도 308-5, 도이치 오토 월드 250호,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한 달에 2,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. DB 손해보험사고요. 키로수 10만 7,391km입니다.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아 뉴 소렌토와 2륜의 트렌디 차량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거기 클릭하시면 w w w 수이 i 싸 e c 기 i c o c 이있 c 요 여기서 c 번더 클릭해 주시면 수 c k 국산차, 수이차, 연 i 모델키로 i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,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뉴스렌토알 6 1나2 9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하이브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콜카 매트인데요 블랙, 그레이, 브라운, 레드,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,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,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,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. 자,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, 일요일 날다 나오니까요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서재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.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. 이상 기아 뉴스렌토알 2룬의 2.0 트렌디 말씀드렸고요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